국민 역적 수준까지 몰렸던 헌재가 드디어 디데이를 발표했습니다. 데드라인을 넘기지 않고 통지된 사건번호 이공이사 나 팔 대통령 윤석열 탄핵 선고기일에 지금껏 국민 속을 팍팍 긁던 자들의 반응이 꽤나 재밌습니다. 국민 비호감 탑삼 권성동, 윤상현, 나경원은 다른 공간에서 같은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그 인용과 기각 각하 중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두실까요?
개인적으로는 제 나름대로의 판단이 있, 있습니다만은 공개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우정보다 권력인 권성동은 슬슬 절친 손절각을 잡는 듯 보입니다.
결과는 좀 어떻게?
결과? 당연히 기각 각하죠.
자신감 있게 아 당연히 기각이고 각하죠라고 하는 그 말에 눈빛이나 말투나 이 액션을 자세히 보시라고요.
네, 네.
흔들려요.
못 느꼈어요?
동공이 흔들려요. 네.
흔들리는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확실히 흔들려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참 스스로 본능적으로 잘 느끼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공감합니다. 윤상현. 그의 세치어는 기각과 각하를 자신있게 말하는 듯 보이지만 눈빛, 몸짓, 말투는 하나같이 자신감 없어 보이고 근심이 가득해 보입니다.
내부는 절대로 어떤 절차적 흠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주요하게 보시지 않을 것 같아서 네 분을 빼고 나머지 네 분의 의견이 어, 이게 모두 각하의 의견이 나와야지 각하라는 결정이 나올 텐데 어, 이게 뭐 일부는 각하, 일부는 기각이 나온다면 주문은 각, 기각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어, 팔 대 뭐 만장일치의 결론보다는 헌법재판관 개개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결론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얘기하죠. 이게는 뭐 네. 또.
나경원. 그녀도 출구 없는 앞날이 떠오르는지 걱정이 가득해 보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오늘은 최민희 의원의 역대급 참교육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나경원은 육 년째 재판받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 잡고 떠드는 저 사람들 국민의힘 보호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왜 앞세워서 총알받이 만듭니까? 저 순진한 분들. 국민의힘은 정치인, 정치인으로서 좀 책임감을 갖고 하십시오. 나경원 국회의원이고 남편이 판사라서 그런지 그런 사람 육 년째 재판 안 받습니다. 평범한 사람들 수사받고 기소되어 깜빵 가보십시오. 그 첫날 밤이 얼마나 혹독한지. 본인들은 안온하게 법이 방탄해 주니까 평범하고 순진한 시민들 방탄으로 앞세우는 그 행태 정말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웃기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홍길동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던 그 과거, 우리나라에서 지금 웃기게 벌어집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내란수괴라고 부르지 못하는 집단, 국민의힘, 비루한 정치 그만두십시오.
헌재 재판관의 상상 초월 역대급 무리수만 없다면 내란 수괴 파면은 거의 확정적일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대선으로 초점을 옮겨갈 텐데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재명 대표를 감당할 국민의힘 후보는 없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국짐의 비호감 삼인방이 곧 조원진 엔딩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사태들을 돌아봤을 때 다시 한번 떠오르는 멘트가 있습니다. 신경안정제 유시민 작가의 한마디 끝으로 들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심을 보통 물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예.
군주민수라고 그래서 권력은 배고 민심은 물이고 그래서 민심이 화가 나면 배를 엎어버릴 수 있다.
예. 예.
이게 옛날 중국 고대 때부터 많이 쓰던 비유인데 민심은 중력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민심이 한번 아래로 내려누르기 시작하면 견딜 수 있는 그 권력이 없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잠시 버둥거리고 있는 거죠.
음.
이게 위에서 물 떨어질 때 뭐 옛날에 쓰던 그릇들이 이렇게 받치고 있으니까 얼른 안 떨어지는 것 같죠.
예. 예. 예.
좀 지나면 그 다 차서 넘치게 돼 있습니다.
예.
그, 그런 거여서 저는 이만하면 잘 가고 있다.